오늘 저는 세 가지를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한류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확산되고 있는데 대체 그 이유가 뭘까요? 왜 전 세계인들이 무의식적으로 한국의 문화를 이렇게 좋아하고 빠져들까? 대체 한국 문화에는 뭐가 있을까? 이걸 제가 한번 이야기해 보시고요. 한류가 이렇게 뜨니까 전 세계적으로 한글 학습 열풍이 있죠. 그런데 정작 세종대왕께서 그 한글을 만드셨는데 세종대왕께서 만드신 그 한글의 창제 원리를, 그 본질을 아직 제대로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것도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국 문화에 어떤 그 숨겨진 문화 코드가 있는데 그것이 ESG와 상통한다는 점, 이렇게 세 가지를 짧은 시간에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한국 문화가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다는 거는 한국 문화가 어떤 보편성이 있다는 거잖아요. 한국 문화의 그 고유성이 대체 어떤 고유성이 있길래 그것이 보편성으로 이렇게 보편성을 띠고 있느냐? 대체 그 한국 문화의 그 코드는 뭐냐? 한국 문화에 숨겨진 그 문화 코드, Hidden Code of Korean Culture 정도 되겠죠. 예? Hidden code. 그걸 한번 같이 공유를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 hidden code는 비밀로 공개하는데요. 에너지 순환 원리예요. 에너지 순환 원리. 자, 숫자로 표현할까요? 숫자로 표현하면 1357입니다. 한국 문화는 1357로 정확하게 코딩되어 있어요. 그래서 1357이라고 하는 걸로 decoding을 하면 다 풀려요. 한국 문화는. 1357을 그 용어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자, 1은 태극이에요. 태극. 태극 문양을 보면, 자, 위에 빨간색 있죠? 이게 양이에요. 밑에 파란색은 음이죠. 이 두 개만 있습니까? 자, 태극이 1인데 이게 3이라고 하는 거예요. 저기 3이 어디 있어요? 그 빨간색과 파란색만 있는데 그 3은 빨강과 파랑을 합일한 거 있잖아요. 이게 3이에요. 그래서 1태극은 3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선조들은 그래서 1은 3이라고 한 거예요. 그 3을 또 어떻게 표현하냐면 천지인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 천지인을 도형으로 표현하면 원방각이에요. 오징어 게임에서 나오는 그 원방각 있죠? 그것이 원방각이고 천지인이에요. 1이 3이 되는 겁니다. 1이 3이 됐는데 또 우리 문화에 오행이라는 게 있어요. 목화토금수. 그래서 일이라고 하는 태극, 음양과 오행이라고 하는 이 음양 오행으로 대부분의 또 문화가 이렇게 만들어지잖아요. 근데 그 오가 또 어떤 연유인지 7이 된대요. 되게 미스테리하죠. 1은 3이고 5는 7이래요. 이 사계절 순환을 거쳐서 5가 되고 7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에너지 순환 원리예요. 한국 문화의 에너지 순환 원리, 히든 코드는 바로 이겁니다. 숫자로 표현하면 1357이고 용어로 표현하면 태극이고 천지인이고 오행이고 칠효예요. 한국의 문화는 하늘의 질서를 그대로 땅에 재현하려고 하는 문화예요. 그래서 1357이라고 하는 것도 하늘의 순환이고 땅의 순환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천문에서는 자미원, 태미원, 천시원이라고 하는 세 개의 별자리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중심되는 별자리가 자미원인데 거기에 하늘나라의 군주가 산다고 생각을 한 거고, 지상의 군주는 그것과 대응하는 경복궁에 사신다고 해서 경복궁이라고 이름을 지은 겁니다. 근데 경복궁 안에, 자, 자미원은 북극성을 중심으로 돌고 있어요. 그러면은 경복궁은 어디가 중심이냐면 근정전이 중심이에요. 이 근정전, 그러니까 북극성은 근정전에 대응되고 자미원은 경복궁에 대응이 돼요. 자, 북극성 1이에요. 북극성 1, 태극. 그것이 근정전이고, 자미원이 자미원, 태미원, 천시원 중을 합한 대표로 3이에요. 그것이 경복궁으로 또 대응이 됩니다. 자, 근데 경복궁 그 근정전 안에 옥좌가 있죠. 임금께서 앉는 의자. 그 뒤로 병풍이 있어요. 그 병풍이 뭐죠? 1월 오봉도. 자, 1월 오봉도라는 게 태양과 달 그리고 오봉이 있는 거예요. 그 오봉이 오행이에요. 자, 1도 나오고 3도 나오고 오행이 나왔죠. 근정전에서 이렇게 천정을 바라보잖아요. 두 마리 용이 있어요. 두 마리 용이 있는데 그 용이 발톱이 있어요. 발톱이 몇 개일까요? 예? 7개죠. 1357이라니까요. 우리나라 문화는. 재밌지 않아요? 아, 재밌어요. 1357을 가지고 이렇게 그 우리나라 문화를 해석하면 안 풀리는 게 없어요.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을 창제하셨을 때 그 창제 원리가 1357이에요.
지금 저 하늘나라에서 세종대왕께서 어떻게 네가 그걸 풀어낼 수, 어떻게 그 비밀을, 그 봉인되어 있던 그 비밀을 당신이 풀었냐, 정말 기특하게 여기실 것 같아요. 그것이 왜 어떻게 해서 훈민정음이 창제 원리가 되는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 한글 원리, 에너지 순환 원리예요. 훈민정음의 그 사용법, 이게 훈민정음 해례예요. 훈민정음 해례본에 훈민정음 사용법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정확하게 1은 3이고 사계절을 순환했더니 5가 되고 7이 되더라. 이 에너지 순환 원리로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 28자를 제정을 하셨어요. 자, 보세요. 지금 계절이 저렇게 배치되어 있죠. 겨울, 봄, 여름, 가을, 환절기. 중앙에 환절기예요. 저기에 모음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모음, 천지인. 천지인이 저렇게 생겼죠. 저희는 컴퓨터나 핸드폰에 그 모음 자판이 세 개만 있으면 모든 모음을 다 만들어내죠. 천지인. 저 천지인이 조합을 해가지고 이제 모음을 다 만들어내요. 자, 겨울부터 시작을 할게요. 겨울에 씨앗이 땅 밑에 있으면서 이렇게 올라가려고 해요. 이 물기운이 올라가려고 해요. 그래서 오로 배치돼요. 오가 배치되고 봄이 되면 그 기운이 밖으로 나오려고 해요. 그래서 아가 돼요. 그리고 위로 기운이 올라가잖아요. 그 올라왔던 기운은, 그 불의 기운은 다시 내려가야 돼요. 우가 돼요. 이렇게 쭉 내려오죠. 우가 되면은 가을이 되면 그 기운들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열매를 맺기, 성숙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어가 돼요. 저 천지인이 오, 아, 우, 어라고 이렇게 에너지 순환 원리에 의해서 이렇게 배치가 돼요. 처음에. 두 번째, 저걸 초출자라고 해요. 처음 나온 글자. 그러면 재출자가 이제 또 배치돼야 돼요. 모든 우주 자연의 만물은 음양이 짝을 이루어 있어요. 남자, 여자, 음양, 모든 게 다 짝을 이루고 있어요. 자, 그러면 처음에는 오라고 하는 겨울 기운에서 시작을 했잖아요. 두 번째 시작할 때는 이게 바뀌어요, 음양이. 그러니까 메비우스의 띠처럼 이게 좀 바뀌어요. 그래서 우라고 하는 불의 자리에서 우라고 하는 기운이 이렇게 쭉 내려왔었잖아요, 처음에. 이게 올라가는 기운 요가 붙어요. 그래서 우와 요가 음양이 짝을 이뤄가지고 저 이제 몸이 되고요. 가을로 넘어오면 원래 어였잖아요. 안으로 들어오는 기운. 그럼 어떻게 해요? 음양이 짝을 이루려면 야가 되겠죠. 야가 붙어요.
그리고 겨울에 오음이 올라갔잖아요. 그럼 내려가는 기운이 이제 음양을 짝을 이루죠. 유가 붙어요. 그리고 봄에 아라고 이렇게 밖으로 향했던 기운이 다시 돌 때는 여라고 하는 저렇게 또 음의 문자가 이렇게 붙습니다. 그러면 천지인 세 개의 기본 모음이 계절을 순환하면서 각각 두 글자씩 8글자가 만들어지고, 그래서 11자의 모음이 만들어져요. 세종대왕께서는 철저하게 자연의 에너지 순환 원리에 따라서 글자를 만드셨어요. 그래서 빈틈이 없어요. 자연을 따라서 만들었기 때문에 오류가 없어요. 자음으로 가볼게요. 자, 자음에 다시 또 겨울부터 시작합니다. 씨앗이 땅 속에 있어요. 땅 속에 있는 씨앗이 있는데 그걸 우리 이 구강으로 표현하자면 목구멍에, 저 깊은 목구멍에 수라고 하는 물의 기운으로 그 이응이 있다가 그 이응이 땅 밖으로 이렇게 나오려고 하는 그 형상을 저렇게 표현하셨어요. 이응 다음에 여린 히읗이 들어가죠. 또 하나의 기운이 또 하나 붙죠. 히읗으로. 이렇게 이응, 여린 히읗, 히읗. 요게 땅 속에서 밖으로 나오려고 하는 그 모양을 형상화를 하셨어요. 그리고 봄으로 가면 그 씨앗이 이제 저 꼭지 달린 이응이에요. 들어보셨죠? 꼭지 달린 이응. 그 씨앗이 이제야 봄에 새싹을이라고 위로 이렇게 나왔어요. 이응이 나왔죠. 그 다음에 더 나와서 이제 줄기를 뻗어야 되잖아요. 그게 기역이 되고 더 줄기가 많아진 거를 키읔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름으로 가봅시다. 자, 이 기운이 높이 날아가요. 니은에 날다. 그 어딘가 다다라, 디귿이야. 그러다가 마냥 올라갈 수는 없어. 이렇게 터져요. 그 기운이. 그래서 니은, 디귿, 티귿 이렇게 가고, 이 기운들이 여름에서 가을로 가야 되잖아요. 여름에서 가을로 갈 때는 쉽게 못 가요. 왜냐? 계속 기온이 상승하다가 이제 그 반대 기온으로 가야 돼요. 역행을 해야 되잖아요. 이때는 에너지가 되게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 여름 기운들을 갈무리했다가 가을로 넘겨주는 그 기운이 필요해요. 그게 환절기예요. 늦여름이에요. 그래서 미음 기운을 모아서 안에서 부풀리는 그 순음 계통이 필요한 거예요. 미음, 비읍, 피읍.
그래서 이제 그 여름 기운을 모아서 가을로 전달할 때 바로 이렇게 전달하는 게 아니고 가을 기운에 저 기운을 받는 반치음이 딱 들어가요. 반치음. 그러니까 여름에서 저 환절기를 넘어갈 때 리을이라고 하는 반설음이, 온음이 아니에요. 반설음이 이어주고 저것이 가을로 갈 때 반치음이 받아요. 그러고 나서 열매를 맺기 위해서 솎아내고 잘라내고 쳐버리는 시옷, 지읒, 치읒이라고 하는 저 문자가 딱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자모음이 에너지, 이게 사계절 순환하면서 에너지 순환 원리에 의해서 딱 저렇게 훈민정음 28자가 만들어집니다. 그러고 나서 세종대왕이 뭐라고 선언하셨는지 아세요? 자, 천지자연의 소리가 있으면 천지자연의 문자가 있다. 내가 그 원리에 따라서 28자를 만들었다. 이 문자로 세상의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다. 바람 소리, 개 짖는 소리, 하구름 소리까지도 이 문자로 표현할 수 있다 라고 자신하시면서 세상에 내놓으신 겁니다. 그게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전 세계에서 모든 언어학자들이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명이자 문자라고 칭송하고 있는 한글이에요. 근데 그 한글 지금 우리가 몇 글자를 쓰고 있는지 아십니까? 24자. 4자가 없어졌어요. 이 4자가 없어지는 바람에 세종대왕께서 원래 의도하신 대로 모든 소리를 표기하기에는 부족해요. 그러나 세종대왕이 저 자연의 원리, 에너지 순환 원리에 의해서 만들어진 저 훈민정음을 기반을 하면 모든 소리를 다 표현해낼 수 있고 모든 지구상의 언어의 소리를 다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AI가 저 훈민정음 해례를 학습하고 이해를 한다면 아마도 AI는 전 세계 언어를 훈민정음으로 표현하려고 할 거예요. 또 전 세계인들이 한류와 함께 되게 궁금해하는 게 있어요. 태극기를 좀 설명해 주세요. 자, 태극기 원리도 근데 에너지 순환 원리예요. 태극기는 가운데 태극이 들어있고 내 주변에 사계가 있잖아요. 자, 건이라고 하는 양효가 세 개인 거는 하늘이라고 우리가 뜻하는 거고, 음효 세 개는 곤이라고 하면서 땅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감리가 있어요. 이 감리를 어디다 배치해야 되는지 이게 헷갈릴 거예요.
헷갈리시죠? 여기가 감인지 이게 감인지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근데 저렇게 가운데 양효가 있고 겉에 음효가 있는 저 감이라고 하는 게 저 물을 상징하는데 저게 위에 있어요. 그리고 불이라고 하는 저 리계, 가운데 음효가 있고 양옆에 양효가 있는 저 불을 뜻한 리계가 아래에 있어요. 왜 그럴까요? 왜 물이 위에 있고 불이 아래에 있어요? 자, 우리 사람도 에너지가 잘 이렇게 순환이 되려면 기가 잘 통해야 이게 건강하잖아요. 아랫배가 따뜻해야 돼요. 위 머리 쪽은 차가워야 돼요. 그래야 기온이 올라가고 내려오고 이렇게 순환이 돼요. 그러니까 자연의 이치가 다 그런 거예요. 아래가 따뜻하고 위가 차가워야 돼요. 이게 반대로 되면 굉장히 이제 건강이 나빠지는 거죠. 왜냐하면 그 자연의 이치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자연의 이치는 항상 저렇게 돼 있어요. 저렇게 해서 태극기가 만들어진 거예요. 태극 1이잖아요. 이게 음양, 합일, 3이라고 했죠. 자, 접히면 2태극이고 펼치면 3태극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그때그때 따라서 쓰는 거지 이게 전혀 다른 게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1은 3이기 때문에. 태극이 음과 양, 합일 3으로 돼 있고 이건 천지인 3이라고 얘기하고 이 음양 합일이 생명이다 라고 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태극사상, 이것은 태극 문화로 이렇게 펼쳐지고 그 태극이라고 하는 게 삼의 문화고 이 삼이라고 하는 게 융합의 문화다라는 거예요. 융합의 문화. 우리나라에서 성찰과 수행을 통해서 에너지 순환 원리를 깨달아 에고를 넘어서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하는 사람을 우리는 선비라고 합니다. 그런 분들을 선비라고 해요. 선비라고 하는 거는 조선시대의 유교 지식인에 국한된 얘기가 아니에요. 선비라고 하는 말은 우리 고유어예요. 한자어가 아니에요. 선비를 굳이 한자로 표현하자면 선인, 저 선자가 신선선, 자연의 이치에 따라 사는 그 선. 우리나라 그 최초의 선비는 단군 신화에 의하면 단군 왕검일 수 있어요. 아니면 환웅일 수 있어요. 좀 더 우리나라 역사를 좀 더 위쪽으로 소급하면 환인이라고 하는 분이 될 수도 있고 마구라고 하는 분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는 그렇게 오랜 역사 동안 한글, 태극기, 선비, 또 많은 이 한국의 문화들이 에너지 순환 원리에 의해서 이루어졌는데, 그런 문화들이 토대로 한 이 K컬처, 한류가 지금 하필이면 이 시대에 각광받는다는 거는 이 시대에 한국 문화가 시대 정신을 갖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이 시대가 어떤 시대냐? 이 시대는 탈이분법의 시대예요. 지금 우리가 ESG를 얘기하지만 그 ESG라는 것도 그전에는 인간과 자연을 구분하고, 그래서 인간의 이기심대로 이 자연을 훼손하고, 개인과 사회를 구분해서 개인의 이익을 따르고, 이러면서 문명을 이어오면서 지구도 훼손되고 전체적으로 지구촌 사회가 빈부격차로 굉장히 갈등을 일으키고, 이러면서 지구라고 하는 판 자체가 깨질 것 같으니까 이래서는 안 되겠다. 이 자구책으로 나오는 게 지금 ESG잖아요. 지금 과학 쪽에서는 양자물리학이 주류 학문이잖아요. 양자물리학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그전에는 물질 중심으로만 세상을 바라봤는데 아니다. 세상은 물질과 의식으로 함께 바라봐야 된다. 모든 우주 만물은 물질과 의식에 통합되어 있다. 그리고 물질과 의식으로 통합되어 있는데 그게 인간이라고 하는 관찰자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세상은 구성되고 운영되어 나간다 라는 게 양자물리학이잖아요. 이분법이 아니에요. 삼의 과학이에요. 삼의 과학. 우리 한국 문화에서 아주 기본적으로 있는 그 삼의 정신, 삼의 문화. 그리고 ESG. ESG는 말씀한 대로 공동체 이익과 자본의 이익이 상반되지 않는다 라고 하는 정신의 전제에서 펼쳐나가는 우리 전 지구적 실천 규범이잖아요. 그러면 K컬처. 이 K컬처는 에너지 순환 원리고 삼의 문화고, 그래서 합의를 하고 융합하고 신명의 문화. 이게 K컬처이기 때문에 이 한국 문화의 이런 고유성이 탈이분법의 시대라고 하는 이 시대를 만나서 때를 맞는 거예요. 때를. 그 전에도 한국 문화는 탈이분법의 문화였지만 그 시대는 패권의 시대고 산업화의 시대고 물질의 시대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제대로 세계인들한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가 이제 탈이분법의 시대로 접어들면서 이런 것들이 지속가능한 성장이나 지속가능한 삶을 위해서 필요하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한국 문화가 땡기는 거예요.
무의식적으로 이유를 설명할 수 없는데 그냥 좋아. 한국 문화가 너무 난 좋고 편해. 이런 시대가 온다니까요. 한국 문화는 그 자체가 ESG예요. 한국 문화는. 우리 지금 ESG는 유엔에서 제안하고 이를테면 금융자본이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이거를 펼치고 있는데, 그래서 한국은 지금 따라가기 급급하잖아요. 근데 한국 문화는 그 자체가 ESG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을 깨달으면 정말 한국형 ESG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봐요. 어쩌면 ESG는 선진국이 개발도상국, 후진국에 대한 사다리 걷어차기일 수도 있어요. 선진국은 그 대규모 자본과 엄청난 기술력으로 저 ESG를 실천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산업화를 이루려고 하는 제3세계, 개도국들은 엄두를 내지 못하죠. 한국이 정말 한국형 ESG를 만들어서 이런 제3세계와 개도국과 연대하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그전에는 K라고 하는 이 이니셜이 디스카운트의 이를테면 상징이었어요. 한국은, 코리아는 코리아가 붙는 순간 남북이 분단돼 있고 굉장히 불안한 나라고, 이래서 디스카운트를 많이 받던 시절이었는데, 이제는 우리가 시대 정신과 부합하기 때문에 K자만 붙으면 프리미엄 시대로 돌입을 했잖아요. 이 때를 만난 이 한국이 ESG에서도 우리의 정체성을 깨달아서 한국형 ESG 실천 지침을 만들어 나간다면 대한민국은 K컬처뿐만이 아니고 KESG도 가능하리라고 봅니다. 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